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후에 나올 모든 내용은 역사적 사실이 아닌 픽션임을 알립니다. 외외록, 조선 안종 십육 년 일본의 통신사로 방문하였던 신서웅이 남긴 사행록이다. 제목인 외외록은 외에서의 두려운 일에 대한 기록이라는 뜻으로 신서웅이 통신사로 일본에 방문하였을 당시 겪었던 기이한 일들에 대해 다루고 있다. 국사편찬위원회는 한국고전번역원과 협력하여 외외록의 내용을 알기 쉽게 정리하였다. 한문행서로 작성된 원본을 국문으로 옮기고 현대어에 맞추어 다듬은 후 무료 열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신서웅은 조선 연종과 안종 때 인물이며 이조 좌랑과 병조 좌랑 등의 관직을 역임하였다. 안종 십육 년 통신사 부사로 일본에 다녀온 후 자신이 일본에서 겪은 기이한 일을 바탕으로 외외록을 작성하였다. 그는 이 책을 지은 지 몇 년 후 호랑이에게 물려 사망하였다고 전해진다. 그가 작성한 외외록은 현재 일본의 토속신앙과 귀신, 요괴 문화를 연구하는 사료로서 활용되고 있다. 신서웅은 외외록에서 자신이 귀에 씌인 것 같다고 누차 언급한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신서웅은 자신의 예상대로 귀에 씌인 것이 맞다. 그렇다면 신서웅은 어떠한 귀에 씌인 것인지 나날의 기록을 살펴가며 알아보도록 하겠다. 외외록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먼저 외외록을 시청해보시면 더욱 재미있습니다. 신서웅은 이날 적광관에 도착하여 처음으로 기이한 일을 겪었다. 그것은 아무도 없는데 들리는 씩씩거리는 소리로 귀의 정체는 몰라도 일단 범상치 않은 일임은 확실히 알 수 있었다. 여담으로 며칠 동안 개었던 하늘이 오늘 다시 어둡고 해풍이 강력하니 이는 하늘에 무슨 신호라도 되리라 라는 문장에서 하늘이 앞으로 신서웅에게 일어난 일들을 암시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신서웅이 대판에 도착하여 짙은 검은색의 그림자를 목격한 날이다. 외외록에서 경도의 기록과 더불어 귀가 직접 모습을 드러내는 흔치 않은 경우로 귀가 슬슬 계략을 꾸미려 하는 시점으로 볼 수 있다. 대판에 이어 다시 한번 귀를 목격한 날이다. 이번에는 귀가 보다 선명하게 곁눈으로 보이는 수준에 이르렀음을 확인할 수 있다. 신서웅이 발걸음을 옮기면 옮길수록 귀는 더욱 집요하게 쫓아오고 마지막에는 끝내 무언가에 부딪혀 넘어진 신서웅을 삼켜버린다.
여기서 신서웅이 부딪힌 것은 일본의 요괴 중 하나인 누리카베로 어두운 밤길을 걷던 중 앞에 나타나 길을 막는 요괴라 한다. 이 요괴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아랫부분을 지팡이로 치면 사라진다고는 하나 귀에게 쫓기고 있던 신서웅 입장에서는 그 방법을 모를 뿐만 아니라 여유도 없었을 것이다. 더불어 꿈이었긴 하나 귀가 신서웅을 삼켰다는 점에서 이제는 귀가 신서웅의 의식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또한 신서웅에게 붙은 귀가 자신의 힘을 발휘하여 상상 속 존재인 요괴를 불러냈다고 해석할 수도 있다. 즉, 어느 쪽에서나 신서웅 입장에서는 상황이 더욱 악화된 셈. 신서웅이 나는 늘 어디에나 있소이다 라는 귀의 글을 발견한 날이다. 경도에서의 일은 꿈속의 일이기에 우연이라고 치부할 수 있어도 명고옥에서의 이 일은 명백히 귀가 현실에 개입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 일이다. 여기에 신서웅이 등에 한기가 느껴졌다고 표현하는 것으로 보아 귀가 신서웅에게 신체적으로 직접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도까지 왔다고 할 수 있다. 수도인 강호에 도착한 날이다. 이날 신서웅은 성 안에서 저녁 식사를 하던 중 화장실을 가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또 한 번 기이한 일을 겪게 된다. 화장실을 갈 때까지만 해도 동행했던 하인이 화장실에서 나오자 사라진 것이다. 이쯤 되면 이미 충분히 예상이 되리라 생각한다. 이 역시 앞에서 지속적으로 보았던 귀의 소행이다. 환각 증세까지 나타나기 시작한 것으로 보아 이제는 사실상 신서웅이 귀에 완전히 씌었다 봐도 무방한 수준이라 할 수 있다. 이후 계속되는 기이하고 공포스러운 일에 신서웅은 절을 찾아가 보기로 결심한다. 신서웅은 이날 찾아간 절의 주지에게서 자신을 괴롭히는 존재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다. 주지는 장난을 좋아하는 요괴의 소행이며 직접적인 해는 없을 것이라며 신서웅을 안심시킨다. 하지만 신서웅이 주지와 이야기를 끝내고 방 밖으로 나왔을 때 복도의 모습이 변해 있었다. 마지막에는 어떠한 여인의 비명소리를 피해 주지가 준 부적을 사용하였는데 그 순간 신서웅은 정신을 차린다. 만약 신서웅이 끝까지 부적을 사용하지 않고 도망치다 여인에게 잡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 신서웅은 잡히는 순간 정신을 잃었다가 다시 길거리 한복판에서 깨어날 것이다. 그 이유는 곧 후술하도록 하겠다. 신서웅은 이날 관백에게 국서를 전달하는 자리에서 눈동자에 검은 자가 없는 무관을 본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
신서웅은 이를 헛것을 본 것으로 착각하였으나 실제로 그 무관은 잠깐 눈동자에 검은 자가 없던 것이 맞다. 그 무관은 신서웅이 관백 앞에 있는 동안 잠깐 귀에 빙의된 것이다. 이전에 귀가 나는 늘 어디에나 있소이다 라는 글을 신서웅에게 남겼던 것처럼 정말 어디에서나 신서웅을 따라다니고 있는 것이다. 신서웅은 이날 자신에게 할 말이 있다는 시종의 말을 듣고 잠에서 깨게 된다. 그는 급히 갈 곳이 있다는 시종의 말에 질문을 하려 하였으나 때마침 들리는 닭의 울음소리와 동시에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 미처 말을 하지 못하게 된다. 여기서 신서웅은 닭의 울음소리가 범의 포효로 들릴 지경이었다고 서술하였는데 이는 신서웅이 씌인 귀신의 정체를 말해준다. 신서웅이 씌인 귀신은 창귀다. 창귀는 호랑이에게 잡아먹힌 사람이 변한 귀신으로 호랑이에게 붙어 호랑이를 먹을 것이 있는 곳으로 인도한다고 전해진다. 또는 호랑이의 먹이가 될 자를 홀려 제발로 호랑이에게 가도록 만든다고 한다. 시월 십육일의 기록에서 신서웅이 여인에게 잡혔더라도 해를 당하지 않았을 것이라 예상한 이유 역시 신서웅이 범의 먹이가 될 운명이기에 창귀 입장에서는 그가 죽거나 다치지 않는 편이 좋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창귀가 지속적으로 신서웅이 환각을 보게 하거나 주변에서 기이한 일을 일으킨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나라의 또 다른 귀신인 어둑신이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 어둑신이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흡수하여 몸집을 키운다. 즉, 두려움이 어둑신이의 힘의 원천이자 근원인 것이다. 신서웅에게 붙은 창귀 역시 비슷하다. 신서웅에게서 나오는 두려움이 창귀에게는 일종의 영양분이 되는 것이다. 혹은 신서웅을 범의 먹이로 바로 바치는 대신 가지고 놀며 자신의 유흥거리로 삼았을 수도 있다. 창귀는 일본에서 등장하지 않는 귀신이기 때문에 신서웅에게 붙은 창귀는 신서웅이 조선에 있을 때 미리 달라붙어 그를 따라 일본으로 건너간 것이다. 이날부터는 조선으로의 귀국길이 펼쳐진다. 동시에 창귀에게 홀린 증세가 직접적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예시는 신서웅은 이날 잠시 소전원에 머물러 점심을 먹는데 식사 중 시종이 건넨 일본식 매실장아찌인 우메보시를 맛보고 단숨에 모두 먹어버리게 된다. 이것은 창귀의 특징을 드러내는 모습 중 하나인데 창귀는 신 것을 좋아하며 매실과 양매를 지나치지 못하고 정신없이 먹게 된다고 한다. 이러한 특징이 창귀에게 씌인 신서웅에게서도 나타난 것이다.
이날 신서웅은 후지산을 지나던 중 산속으로 뛰어들고 싶은 욕구가 들어 가마에서 내리려고 하였다. 사실상 창귀는 이날 신서웅을 산속의 호랑이에게 데려가 잡아먹히게 할 작정이었다. 그러나 신서웅이 시종들에 의해 저지됨에 따라 실패로 돌아가게 된다. 이 때문에 신서웅은 몇 년이나마 생명을 연장할 수 있게 되었다. 이날 신서웅이 창귀에게 올린 직접적인 증세 두 번째가 나타난 날이다. 명고옥에 도착한 신서웅은 밤산책을 하던 중 이유 모르게 슬피 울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한다. 창귀는 항상 서럽게 울며 슬픈 노래를 부르고 창귀에 홀린 사람 역시 이유 없이 서럽게 울고 슬픈 노래를 부른다고 한다. 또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우메보시를 발견하자 모두 먹었음을 볼 수 있다. 이날의 기록에서 주요하게 볼 것은 시종이 쓴 글의 의미이다. 이전에 신서웅에게 미처 할 말을 전하지 못하였던 시종이 이번에는 글로 뜻을 전하려 하는데 이마저 시간이 부족하여 차마 다 적지 못하였다. 시종이 쓴 글은 사기미인장으로 이 글은 그냥 읽어서는 뜻을 알 수 없다. 이 글은 합자를 하여야 그 의미를 알 수 있다. 사를 제외한 글자를 합자해보면 각각 매혹할매, 귀신 이름 창이라는 글자가 된다. 여기서 창은 창귀에 쓰이는 글자로 뜻을 해석해보자면 선비님께서는 창귀에 홀리셨습니다 가 되는 것이다. 즉 시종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고 신서웅에게 사실을 알리려 했던 것이다. 그런데 시종은 어째서 신서웅이 창귀에게 씌인 것을 알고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시종이 승려와 동행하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기이한 일이 벌어지자 결국 신서웅은 다시 한번 절을 방문해보기로 한다. 그 절의 주지는 종이에 척신애출 문내각을 적고 이를 불살랐는데 이 문장 역시 이전 시종의 글과 마찬가지로 합자를 해야 한다. 글자를 합자하여 보면 구필굴, 누각각이 된다. 연암 박지원의 호질에 따르면 굴각은 창귀의 종류 중 하나로 사람을 홀려 호랑이가 잡아먹기 편하게 해주는 첫 번째 창귀다. 따라서 주지가 적은 문장의 뜻은 굴각을 내치다가 된다. 주지는 시종과 마찬가지로 신서웅에게 창귀가 달라붙어 있는 것을 알고 창귀를 떼어내는 의식을 한 것이다. 신서웅은 외회록을 쓰고 몇 년 후 창귀의 영향 때문인지 결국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다고 한다.
이와 함께 역사 기록에서 신소흥의 행적은 통신사 활동 이후로 보여지지 않는데, 이것은 그가 극심한 정신착란 증세에 시달려 관직을 그만두고 낙향했다는 설과 미치광이가 되어 전국을 떠돌아다녔다는 설 등이 생겨나는데 힘을 실어주었다. 그의 저서인 외외록은 허유의 잡청야록, 안현길의 기광지담과 함께 조선의 삼 대 야담집, 설화집으로 평가받고 있다.